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음성군 원남면 상노리 이장을 맡고 있는 남복렬입니다. 우리 마을 상노리는 원남면 중동부에 있는 마을로 동서로 쭉 뻗은 오대산 밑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대산은 해발 400여 미터에 그다지 높지 않은 산이지만 동과 서쪽에서 북쪽으로 큰 능선이 흘러내리고 있어 그 가운데 사람이 살기 좋은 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있는 터의 모습이 우리나라의 전체 모습, 즉 한반도와 닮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터를 잡은 마을이 바로 우리 마을 상노리입니다. 그러면서 그 오대산의 서쪽 능선은 북에서 쭉 내달려서 북쪽으로 내달려서 보덕산까지 가는데, 그 보덕산으로 가는 산 흐름의 동쪽은 한강, 서쪽은 금강 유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대산이 바로 한남 금북정맥의 중앙 맥점이 되는 산이 되겠지요. 우리 마을은 사람들이 올바른 삶을 오랫도록 즐겁게 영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동네 이름까지도 노락동이라고 하여 불렀습니다. 조선시대 마지막까지도 음성읍 신천리 평곡리까지 맞닿는 곳이 노래기였지만 1914년도에 일본인들이 우리나라를 점령해서 행정구역을 개편할 적에 오대산 밑에 있는 마을만 위쪽에 있는 마을이라고 해요. 상노리라고 명하고 원남면에 편입시켰으니까 지금까지 이 이름 상노리로 우리는 행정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자연마을로는 구시골에 있는 아랫말, 옛날 서원이 있던 곳 강당말, 하늘의 복을 통째로 받는다는 천복터, 또 마을 가운데 있는 중말, 그리고 사람이 오랫동안 천수와 복락을 누릴 수 있다는 은구리 등 다섯 개의 작은 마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저희 상노리 자랑거리가 참 많은 것 같은데요. 이 밖에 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땅에 대한 자랑은 그렇고 이곳을 배출한 어르신 한 분 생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조 중기에 남연자 연자를 쓰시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은 자기 목숨을 끝까지 바쳐서도 나라의 앞날을 생각하셨기에 그 할아버님의 죽음을 바탕으로 해서 조선조 후기 사회가 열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논에선 벼농사, 밭에서는 과수와 고추, 인삼 등 특수작물을 길러서 우리 주민들이 주 소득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180여 주민이 살고 있습니다. 더구나 노령화라고 하는 역사적인 길을 어쩔 수 없이 우리도 받아들여 주민 대다수가 나이 많으시지만 아직도 오순도순 서로 돕고 살피면서 오늘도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아가는 마을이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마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우리 주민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긴 시간 우리 마을 상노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